들리니 지금 내가 하는 얘기, 지금 흐르고 있는 노래 들리니?
럭키제이의 데뷔 싱글 타이틀곡 들리니입니다.
럭키제이의 홍일점이자 매력적인 보이스 제시의 보컬과 제이켠, 제이호의 감미로운 랩과 보컬이 감미롭게 아우러진 곡입니다.
그럼 럭키 제이가 소개하는 KBS 2TV 토요일 프로그램 다 같이 들리니? 윤복희 선배님 특집 멜로디 데이 이거야 정말. 에일리 여러분, 옴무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리. 김소연, 손준호 부부의 나는 당신을. 조성모 왜 돌아보오. 불후의 명곡 레전드를 노래하다. 소심은 집을 떠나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고 혜원과 동석은 둘만의 여행을 계획하는데
주말 연속극
참 좋은 시절.
게릴라 데이트 시스타, 영화 타짜2의 최승현, 신세경, 곽도원, 유해진, 이하늬, 돌아온 여신 한채영까지 연예가 중계.
2012년 10월 금강 백제부 인근에서 30만 마리의 물고기가 떼죽음. 정부의 1년간 조사, 결론은 원인 불명. 최근 금강 물고기 떼죽음 사례를 중심으로 4대강 사업이 하천 생태계에 미친 영향을 취재한다. 추적 60분 금강 떼죽음의 진실.
여성들의 최대의 관심사로 새로운 체험을 시작합니다. 매일 2리터의 물, 매일 1시간 운동. 김숙은 발레를, 김신영은 어로빅을.
인간의 조건, 피부와 탈모 정복하기 1탄.
푹푹 찌고 불쾌지수 높은 8월.
럭키제이의 들리니 들으시면서
KBS 2TV와 함께 시원한 시간 다 같이 들리니.